78종의 영어성서 비교해설 창세기 45장 요셉의 고백 첫 번째 시간입니다. 78종의 영어성서 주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의 각 책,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각 장별로 주요 구절을 73종의 영어성서로 비교 해설합니다. 하나님의 주요 언약과 인간에게 직접 하신 질문을 소개하십니다. 영어의 다양한 표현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서 전체를 다양한 각도에서 조망할 수가 있습니다. 특정 부분은 히브리어 또는 헬라어 원어로 말씀의 깊이를 느끼게 합니다. 적색 부분은 고어 표기 또는 원어를 영어로 표기, 난해한 단어를 표기하는 데 사용했고, 청색은 킹 제임스 버전과 차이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영어 성서는 알파벳 순에서 유사성 있는 버전 순으로 묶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습입니다. 천지창조, 하나님의 질문들, 무지개 언약, 아브라함의 실수, 최초의 십일조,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래에서 사라로, 소돔 고모라의 멸망, 장자의 명분, 이삭의 축복과 시샘, 야곱과 에서 이스라엘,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삭의 죽음. 오늘은 요셉의 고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요셉의 고백입니다. 창세기 45장 4절에서 5절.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 유다가 베냐민 대신에 자기가 종으로 남겠다고 제안을 하지요. 그리고 만약에 베냐민이 형제들과 가나안에 돌아가지 못하면 아버지가 큰 슬픔을 당할 것이다. 내가 그 꼴 못 본다. 그래서 나를 베냐민 대신에 여기 감옥에 남겠다. 이러한 고백을, 이러한 그 제안을 듣고 요셉은 목이 맵니다.
윌리엄 틴데일 버전입니다. 이거는 주로 고어로 되어 있습니다. 카버데일 버전입니다. 1535년도에 영어는 이렇게 쓰이기도 했습니다. 비숍입니다. 1568년 버전입니다. 제네바 바이블입니다. 1599년도 버전입니다. 킹제임스 버전 1611년 판, 최초의 판입니다. 여기는 요셉과 unto가 좀 이상하죠. 예. 킹제임스 버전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Come near to me. 나에게 가까이 오세요. I pray you. 내가 여러분에게 간청하니 나에게 가까이 오세요. And they came near. 그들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요셉이 말했습니다. I am Joseph. 나는 요셉입니다. Your brother. 당신의 동생 요셉입니다. Whom ye sold into Egypt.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입니다. Now, 그러므로 be not grieved. 걱정하지 마십시오. Nor angry with yourself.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화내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근심하지 마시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That ye sold me hither. 여기로 당신들이 나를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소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to preserve life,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당신들보다 먼저 나를 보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보낸 겁니다. 자, 21세기 킹제임스 버전과 이 TMB 바이블은 내용이 같습니다. 웹스터 내용이 같습니다. JPC 내용이 같습니다. Jewish 이거는 and 대신에 then입니다. 그리고 나서 요셉은 unto 대신 to이죠. 그의 brethren 대신 brother, 그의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Come forward to me. 나에게 앞으로 나오세요. And they came forward. 그들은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I am your brother Joseph. 나는 당신의 동생, 당신들의 동생 요셉입니다. 이제 복수로, your를 복수로 봅니다. 당신들의 동생 요셉입니다.
He whom you sold into Egypt. 그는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입니다. 당신들이 애굽에 판 요셉입니다. 자, 나 do not be distressed. 근심하지 마십시오. Don't reproach yourself. 여러분 자신을 후회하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날 여기에 팔았다고 해서 걱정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 앞에 나를 보낸 그것은 to save life, 생명들을 보존하기 위해서입니다. ASB. 예. 요거는 요 and가 더 붙은 것 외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AFA. 그리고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자, 나에게 가까이 오십시오. 그리고 그들은 가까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동생, 당신들이 애굽으로 판 당신의 동생 요셉입니다. 자, 지금 do not grieve, 걱정하지 마십시오. 또 no는 그 and or 이 뜻이죠. Not and not 뜻이죠. No, 한탄하지 마십시오. 당신들 스스로 당신 자신들에 대해서 화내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You sold me here. 당신들이 나를 여기에 팔았다고 해서 걱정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고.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들 앞에 먼저, 당신들보다 먼저 나를 보내셨습니다. 뭐하기 위하여? To preserve life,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RV 똑같습니다. JUB. 그리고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자, 나에게 가까이 오십시오. I pray you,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그들은 가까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동생 요셉입니다. 당신들이 애굽에 판 당신들의 동생 요셉입니다. 자, 그러므로 걱정하지 마시고 한탄하지 마시고 당신들이 여기에 나를 팔았다고 걱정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보다 먼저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나를 보냈습니다. NPC. 그리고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가까이 오십시오. I pray you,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동생, 여러분들이 애굽으로 판 요셉입니다. 그러나 자, 걱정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스스로 마음 아파하고 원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나를 팔았다고 해서 걱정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보다 먼저 앞에 생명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나를 보냈습니다. MP. 그리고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더 가까이 오십시오. 그리고 그들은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동생, 당신들이 애굽에 판 당신의 동생 요셉입니다. 자, 걱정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나를 여기에 팔았다고 걱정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보다 먼저 생명을 구원하고 우리의 가족을 보존하기 위하여 먼저 보냈습니다. BB. 그리고 나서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가까이 오십시오. 그리고 그들은 가까이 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동생 요셉입니다. 당신들이 애굽에 판 당신의 동생 요셉입니다. 자, 걱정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나를 보냈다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당신들의 생명의 구속자가 되기 위하여 당신보다 먼저 보냈습니다. 브렌턴. 그리고 요셉은 그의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Draw nigh, 가까이 오십시오. To me, 나에게 가까이 오십시오. 그리고 그들은 drew nigh, 가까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I am your brother Joseph. 나는 당신의 동생 요셉입니다. 요거는 I am Joseph your brother. 요거의 순서가 바뀌었죠. 요거의. 당신의 동생 요셉입니다. 당신들이 애굽에 판 당신의 동생 요셉입니다. 자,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여기에 나를 보냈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들에게 아주 힘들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를 생명을 구원하기, 생명을, 목숨을 구하기 위하여 당신보다 먼저 보냈습니다. REB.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가까이 오십시오. 그들이 그렇게 했을 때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동생 요셉, 당신들이 애굽에 판 당신들의 동생 요셉입니다. 자, 걱정하지 말고 당신 스스로 나를 이 종으로 여기에 팔았다고 당신 스스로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이 to save lives, 여러분보다 먼저 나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은 목숨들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요거는 신약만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